후회하지 않겠나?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엠지세대도 통하는 사회초년생으로 사는 법입니다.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궁금하신가요?
말해주세요.
따라라, 따라. 오피셜로 팩트체크.
뇌피셜로 취향저격.
비티비만의 월정액 서비스 오션에서 건져올린 알짜배기 영화들만 모아 모아.
흥미로운 비하인드까지 덤으로 얹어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를 쫀쫀하게 분석하는 기자 최정아.
영화를 신박하게 리드하는 크리에이터 리드무비 김종길 인사드립니다.
어, 김종길님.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예!
예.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맞춰가야 하는데 그래서 준비한 다짜고짜 이구동성 퀴즈!
어, 이거는 내 대본에 없는 건데?
자, 로맨스, 스릴러. 하나, 둘, 셋, 스릴러.
로맨스.
일단 안 맞고요. 아. 자, 최민식, 송강호. 하나, 둘, 셋.
최민식.
아, 송만 나왔는데도 이미 틀렸어. 아, 안 맞아.
불안합니다. 네.
네. 송혜교, 최정아. 하나, 둘, 셋.
아, 최정아.
최정아. 예. 여러분, 이분은 최고다 오션에 특화된 분입니다. 사회생활 아주 잘하실 것 같은 분입니다. 오늘 첫 방송을 시작한 이 종길 씨처럼 새해 새롭게 시작하고 적응해 가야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요.
엠지세대도 통하는 사회초년생으로 사는 법입니다.
아, 이제 우리가 사회 중년생이 됐는데 최근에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저의 사회 초년생 시절이 그렇게 생각이 났어요. 바로 마이 뉴욕 다이어리입니다.
I'm available to read manuscripts. I'm sure that'd be something that you're interested in at home on my free time, of course. <laughs>
Manuscripts? No.
어, 이 영화는 제가 제목부터 너무너무 끌렸던 영화인데요. 일단 뉴욕이라고 하면 왠지 쭉 늘어선 이 마천루 사이에서 오피스룩 쫙 빼입고 스타벅스 테이크아웃 잔 한 손에 딱 들고 핸드백 어깨 딱 끼고 막 이렇게 막 굉장히 바쁘게 걸어가는 그 모습이 연상이 되잖아요. 얼마나 뉴욕 생활이 잘 그려지겠어 라는 기대를 하면서 봤죠. 이 작가를 꿈꾸는 조안나도 친구를 만나러 뉴욕에 왔다가 뉴욕의 활기참에 반해서 눌러 앉는데 작가 에이전시에 취업을 해서 사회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I wanted to be I was only supposed to stay a few days, and then
롤모델격인 여자 상사와 사회초년생이 함께 일하는 내용이 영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뭐 출판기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개봉 전부터 두 영화가 같이 거론이 많이 됐었죠.
그런데 이 영화는 시대적 배경이 천구백구십오 년이라서 생각했던 것보다 뉴욕의 그런 세련된 이런 모습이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처럼 뭔가 쫄깃한 사건 사고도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현실적인 이 사회를 그린 영화라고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조안나의 이 면접 장면에서부터 사실 제 모습이 굉장히 오버랩이 되면서 어, 제가 그 덜덜덜 떨면서 있었던 그 면접 때가 생각이 많이 났어요.
아니, 어떠셨길래요, 그때?
조안나 면접 때 상사 마가렛이 컴퓨터 몇 타 치냐, 타자기는 칠 줄 아냐? 라고 물어보는데 조안나가 타자기를 사실 잘 다룰 줄
sixty words a minute.
To be in this field, you need to read
모르면서도 어, 할 줄 압니다. Yes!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But do you type on a typewriter? It's very different from typing on one of those computers.
Yes.
근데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저 사실 그때 독수리 타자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였는데 시켜만 주시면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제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이 영화를 보다 보면 엠지세대와 전통을 고집하는 이 기성세대 간의 차이를 엿볼 수가 있는데 늘 선배들이 우리 회사는 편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I like Westlake. He's fine. Have you ever used a
마가렛도 이 첫날에 조안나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We have a relaxed, cordial environment. We ask that you don't wear dungarees, sneakers, t-shirts, sweatshirts, especially the kind with hoods.
여자라도 음, 바지 입어도 괜찮아 라고 선심을 쓰듯이 얘기를 해요.
But it's perfectly fine to wear trousers if you're a woman, and no need to wear stockings in the summer.
사회초년생한테는 당근과 채찍을 적절히 주는 게 좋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신입사원들 너무 세게 키우는 것 같아요.
음,
조안나도 잘하고 싶은데 마음과는 다르게 자꾸 실수를 하게 되잖아요.
Tabs, wrong. Margins, wrong. Proper names, wrong. Really everything wrong.
유명 작가를 몰라보기도 하고 또 맡은 일이 홍일밭의 파수꾼 작가인 제리를 매니지먼트 하는 일인데요. 팬레터에 형식적인 답변만 해주면 되는데 열정과 정의가 넘치는 때라 마음 가는 사연에 자신이 답장을 해주다가 곤란해지기도 하죠.
Are you Joanna Margaret? Is that you really? You have no right to keep my letter from J D Salinger.
I'm sorry, uh, who are you?
Because of you, I'm going to fail English.
그야말로 좌충우돌. 근데 제 경험상 이런 실수들도 다 나중에는 다 거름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조안나가 이 답장을 써줄 때 저도 생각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받았었던 이 연락 중에 좀 기억이 나는 게 인기 여배우한테 세상에 나라는 사람이 있다는 걸 좀 알려달라라고 하면서 그분에 대해서 분석한 그 자료를 엄청 이만큼을 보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까지 막 나왔었죠. 어, 죄송한데 그 여배우 남자친구 있는 답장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이 와중에 저는 그 여자 배우분이 너무 궁금한데요.
시청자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말해주세요.
궁금하신가요? 손예진.
손예진!
아까부터 무슨 삽질을 그렇게?
엠지세대라고 해서 할 말 다 하고 매사 자신감 넘치고 실속을 챙기는 것 같지만 여전히 그러지 못하는 초년생들도 많습니다. 영화 어시스턴트의 주인공이 바로 그렇죠.
Morning. His schedule. How was your weekend?
Uh, amazing. Yours?
I was here.
가장 일찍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영화사 보조 직원의 하루를 관찰한 작품인데, 일단 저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이 탄산음료 하나는 꼭 챙겨둘 것을 권장드립니다. 뭔가 체증이 확 느껴지면서 가슴이 막 답답해가지고 예, 이 영화를 보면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녀의 업무는 대표의 일정 정리는 물론이고 자료 인쇄와 복사, 대표실 청소에 탕비실 설거지, 동료 직원들 식사 주문, 우편과 택배 정리, 심지어 애 보기까지 잡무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일을 했는데 영화를 다 보면 이게 하루에 있었던 일이라는 게 너무 놀라워요.
아, 맞습니다. 심지어 너무 능숙하게 잘해요. 그래서 저는 이 숙련된 모습이 더 짠하게 느껴졌는데요. 뭔가 우리가 과부하 걸렸을 때 나오는 그 표정과 눈빛 있잖아요. 막 영혼 없는 그 표정들.
음.
그녀도 역시나 영혼 없이 기계적으로 행동을 하는데 아침에 탕비실에서 시리얼을 먹다가 상사들 오니까요. 싱크대 앞에서 허겁지겁 먹는 그 장면에서는 시리얼 먹는 시간도 제대로 없는 그 말단의 서러움이 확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정아 씨는 이 어시스턴트의 주인공 이름이 혹시 기억이 나세요?
음, 유?
예?
유?
맞습니다. 누구나 바로 떠오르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영화 내내 주인공 이름이 불리는 것을 거의 볼 수가 없거든요.
음.
유 아니면 이렇게 종이를 던져서 부르는데
What?
She wants you.
그러다가 마지막 아버지와 통화할 때 처음이자 끝으로 이름이 나오죠.
Happy birthday, Daddy.
주인공 이름이 바로 제인인데 키티 그린 감독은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직장 경험이 있는 수십 명의 여성들과 인터뷰를 했고요. 그래서 주인공의 이름을 익명의 모든 여성을 뜻하는 제인도에서 가져와 제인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나름 제인이 용기를 낸 게 있는데요.
A few times. Uh, send her in.
대표와 새로운 여직원 사이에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그걸 또 사무실 남자 상사들이 농담거리로 삼는 것에
Um, where'd you take her?
What?
대해 인사과에 이야기를 하러 가죠.
The girl. I'm sure we can add her.
하지만 오히려 새로운 여직원을 질투해서 내부 고발하는 직원으로 낙인이 찍히는데요.
Want to work here? I've got four hundred resumes teed up for your... I've got four hundred resumes teed up for your position alone. Ivy League grads, four point oh G P As. And here you are sitting in my office, stressed out, jealous of some new assistant who's, who's getting more attention than you.
I'm I'm not I'm not jealous. I, I was just I was worried for this girl.
이때 캐치했는지 모르겠는데 인사과장이 철제 휴지함을 제인한테 밀어주거든요.
She's a grown woman. Do you want to keep working here?
책상과 철제 휴지함이 부딪히면서 쇳소리가 나는데 매우 차가운 인상을 주죠. 인사과장이 이 상황을 매우 귀찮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회색의 철제 휴지함이 회사 사람들의 차가운 분위기를 나타내는 소품이라면 제인의 마음을 나타내는 소품도 있는데요. 바로 흰 머그잔 사이에 놓여있는 노란색의 머그잔입니다. 이 머그잔에 big hug라고 쓰여 있거든요.
자신을 꼭 안아달라는 제인의 마음인 것 같은데 음,
음, 너무 슬퍼.
It's always a little stressful in the beginning. It gets easier.
여러분, 힘들 때는 전 정말로 수다를 강추합니다. 사회초년생 하면 저의 최애 영화가 있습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나이가 바로 스물이잖아요. 바로 영화 스물인데요.
도대체 나이를 얼마나 먹어야 이딴 사랑 타령을 안 하게 될까요? 형 나이쯤 되면 좀 낫나?
아니. 그 어제 친한 선배가 왔는데 만약에 사랑 타령하다 술 먹고 울더라?
그 선배가 몇 살인데요?
마흔아홉.
그야말로 스물이 주는 설렘, 두려움, 그리움이 모두 담긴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톤이 굉장히 유쾌하고 굉장히 밝아요. 고등학교까지는 우리 모두 같은 학교, 같은 교복, 같은 학원 등 사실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렇게 지내다 스무 살이 되면서 인생의 기로가 달라지죠. 꿈이 없어 자발적 백수를 선택한 치호는 낮에는 멍 때리고 밤에는 클럽을 다니는 잉여 생활을 살고요. 대학생 경재는 대기업을 목표로 열심히 스펙을 쌓죠. 만화가가 꿈인 동우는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생활비와 학원비를 알바로 벌어 생활을 하다가 눈앞의 현실의 꿈을 포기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 이십 대 초년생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은 것 같아서 굉장히 유쾌하지만 짠하게 본 영화이기도 해요.
사실 우리가 열아홉 살 미성년자, 그러니까 딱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해만 바뀌었을 뿐인데 어떻게 바로 철이 들고 어른이 되겠어요.
음.
이병헌 감독이 스무 살을 정의 내린 얘기 중에 성인이 되기 전에 일 년간 머무는 곳, 어른이 되기 위한 예행 연습 기간이라고 한 말이 있는데 바로 이 영화에 딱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영화는 이병헌 감독이 이십 대 초반에 초고를 써둔 것을 각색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병헌 감독 표현으로는요, 실제 나의 병맛 친구들 이야기라고 하는데 그중 치호는 본인의 이야기라고 하고요. 동우와 경재는 실제 친구들의 이름과 에피소드를 반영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영화를 보면 이 이병헌 감독 특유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말맛이 사는 영화예요. 대사 하나하나가 이 시기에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과 답이 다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와닿는 대사는 저는 경재의 대사예요.
사람들은 우리 보고 좋은 때다 좋을 때다 그러는데 피부가 좋다는 얘긴가. 분명히 힘들고 답답한데 어디 가서 얘기하면 배가 불렀다 그러고. 이야.
그리고 치호가 친구 은혜가 우니까 하는 말이 있는데
울어? 그거 좀 힘들다고 울어버릇하지 마. 어차피 내일도 힘들어.
이거 너무 맞는 말 아니에요?
아, 완전 만말이죠, 진짜. 예.
와, 종길 씨는 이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대사 있어요?
저는 마지막 소소반점에서의 육탄전 장면, 예, 사회초년생들의 패기가 그대로 느껴지면서 세 친구의 케미가 폭발하는 장면이죠.
어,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기억나는 대사는
지금과 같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겠지만 우리에겐 잘못 접어든 길에서도 다시 돌아갈 시간이 충분하다. 그게 사람들이 말하는 좋을 때인 거겠지.
아, 이거야말로 사회초년생들의 특권 아닙니까? 제일 부럽기도 하고 그립기도 한 대사입니다.
진짜 부러운 말이다.
네.
음.
근데 극중 치호가 이병헌 감독 캐릭터잖아요. 꿈이 없던 치호가 나중에는 영화 감독 꿈을 키우기도 하는데요. 실제 이병헌 감독의 감독 초년생 시절은 영화 힘내세요 병헌씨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영화과 동기 중에 영화하고 있는 애들 별로 없어요. 저놈이라도 잘 돼야 되는데 언제까지 버틸진 모르죠 뭐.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이병헌 감독은 이천십오 년 스물로 알려지고 이천십구 년에 극한 직업으로 천만 감독이 됐는데 이 영화는 이천십삼 년도 영화거든요. 저 당시에는 감독 이병헌이 알려지지 않은 때였죠.
음.
그래서 다들 배우 이병헌 씨 이야기가 아닌가 이런 오해를 하기도 했는데요. 막상 영화를 보니까 이 이병헌 감독이 정말 궁금해지는 영화였습니다. 근데 정아 씨는 이 영화 보면서 생각나는 혹시 티비 프로그램이 없었어요?
뭐지?
인간극장, 인간극장.
아, 맞다.
네.
제가 이 또 프로그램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심지어 제가 비지엠도 좋아합니다.
아, 그 비지엠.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따라
오늘도 정아는 혼자 신났다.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방송 다큐멘터리를 찍는다는 설정이라 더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병헌 감독은 가끔씩 인물의 속을 긁거나 타이르는 내레이션이라든지 이 공영방송 느낌의 무미건조한 자막, 감동적인 장면에 반드시 삽입되는 음악 등 인간극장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센스 있고 유쾌하게 패러디했죠.
내가 지금 배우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 그 음악 깔지 마요, 음악 깔지 마. 어? 그 아침 토크쇼 나가서 그 질질 짜는 느낌 나 그런 거 어? 싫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힘내세요 병헌 씨가 좋아하는 웃음 코드를 담은 영화예요. 그래서 스물도 더 재밌게 본 게 이 극중 병헌으로 나온 배우 홍현표 씨가 스물에서요 조감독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병헌의 친구들로 나온 허준석 씨는 교수 역으로 등장을 하고요.
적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김영현 씨는 이 동아리 리더 등 이 같은 배우들이 영화 곳곳에 나옵니다. 그걸 찾아보는 재미도 굉장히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영화를 보면 그 병헌이 생활하는 걸로 봐서는 의심이 들긴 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이 천만 영화 감독이 될 수가 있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극중에서 보면 병헌이 시나리오를 한번 쓰려면요, 준비 시간만 무려 여덟 시간이 걸립니다. 일단 전날 먹은 술 해장을 하고요. 꼭 일하려고 하면 그렇게 또 방 청소를 갑자기 하고 싶어요. 방 청소하고 그리고 졸작 영화를 보면서 자존감을 좀 키웠다가 스트레칭 살짝 했다가 또 콜라로 찜닭을 해먹고 티비를 보죠. 드디어 노트북 앞에 앉는데 시나리오 제목 폰트 정하는 데만 또 한 시간을 소비하고 그날은 끝냅니다.
또 술 드시네요.
마침 가까운 데 있다고 해서요.
군자동에서 홍대가 가깝다고요?
생각해보니까 나도 시험 기간 때 분명히 저렇게 했어.
맞아요.
냉장고 한 삼십 번 열고 <laughs> 양치를 저 한 하루에 일곱 번 정도 했던 것 같아. 일곱 번 하고 갑자기 방 청소하고 싶고 갑자기 산책이 하고 싶고. 아, 이 약간 영감은 일상에서 얻는 것 같아요. 네.
전 여기서 사회초년생들의 이거 한 가지는 배웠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때마다 밥을 잘 챙겨 먹는 거. 극중 병원은 끼니는 안 놓칩니다. 그리고 심지어 잘 챙겨 먹죠. 우리가 또 밥심으로 살잖아요. 배가 든든하면 뭔가 막 불안하고 막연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잊게 하는 일종의 안정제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끈기와 센스에 요령까지 더해지면 사회생활이 더 쉬워지잖아요. 저는 더 이상 이만한 요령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해치지 않아예요.
강변이 맡아줘. 네? 이 지구상에 살면서 동물원장 해보는 인간이 몇이나 되겠어?
제가 동물원장을요?
생계형 변호사 태수에게 일생일대 기회가 찾아왔는데 그 기회가 바로 망해가는 동물원을 살려내라는 거예요. 근데 동물원에 와서 보니까 빚 때문에 동물들이 팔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변호사에서 새내기 동물원장이 된 태수는 결국 직원들에게 동물 탈을 씌워서 동물 흉내를 내게 하고 재개장을 하게 되죠.
자, 그럼. 아, 잠깐만요. 이게 뭐가 하나가 잘못 온 것 같은데. 뭐가?
아니 정말 진짜 누가 동물원에 가짜 동물이 있다고 생각하겠어요.
어, 그쵸. 만약에 송혜교가 시장표, 뭐, 루이 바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산, 산, 산얼, 뭐 이런 거를 만약에 입어도 우리는 다 그게 명품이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저라도 동물원에 무엇이 돌아다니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동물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 영화는 동명의 웹툰을 영화화했습니다. 실사화하는 데 있어서 제일 관건은 당연히 동물 탈이겠죠? 사람이 써야 할 탈로 정교하게 만드는 작업이 쉽지 않아서 어떤 동물을 만들까부터 굉장히 고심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결정이 된 동물이 나무늘보, 고릴라, 북극곰, 사자였습니다.
동물 탈을 쓰고 연기한다고 그게 설득이 되나? 이게 말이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 영화를 보니까 설득 당할 수 있겠다. 와, 이거 너무 고퀄이더라고요. 사자 몸이 좀 허술했어요. 사자 몸은 인정합니다. <laughs> 근데 영화 내용 안에서도 이 사자는 그래서 머리만 보여주는 설정으로 가죠.
아, 저 사자 왜 저래?
기린 같은 경우에는 이 탈을 세워놨더니 실제 기린이 내 친구인 줄 알고 그 기린한테 이렇게 관심을 보이면서 자꾸 그 기린 얼굴을 보려고 했었대요. 그래서 관객들이 어, 깜짝 놀랄 정도로 이런 좋은 퀄리티의 탈이 나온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귀한 탈이었기 때문에 특급 관리를 받았습니다. 촬영장에 탈 전용 컨테이너 대기실이 있었고 꼬박꼬박 털 관리를 받고요. 또 영화에서 잘 보이지도 않는 손톱 관리까지 했다고 해요. 이 중에서도 단연 화제는 콜라 먹는 북극곰이죠.
북극곰이 더워서 몰래 콜라를 마시다가 사람들 눈에 띄면서 동물원은 그야말로 초초초 대박이 터집니다. 그 장면은 코카콜라 씨에프 덕분에 완벽한 웃음 코드가 된 장면인데요. 안재홍 배우가 여기에 대한 비하인드를 인터뷰 때 말해줬는데 촬영할 때는 실제 마시지 못했대요. 그런데 북극곰 탈 안에 이 라텍스 주머니가 달려있어서 콜라를 그곳에 들이붓거나 콜라병 입구를 막은 상태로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털이 젖으면 안 돼서 이런 웃픈 이유예요. 특급 관리를 받는 고가의 탈의인이 오죽했겠어요?
사회초년생들의 신입 채용 공고에서 흔하게 보는 문구가 있죠. 바로 평가를 통해 정규직 전환 가능이란 말인데 영화 오피스의 주인공 미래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미래 씨.
네?
인턴이 다 정직원 되는 거 아닌 거 알지?
네.
일주일 뒤에 인턴 평가 있을 거야. 신제품 분석 리포트, 판촉 계획안 제대로 만들어 와.
네, 부장님.
미래는 영업팀 인턴으로 육 개월째 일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같은 팀 김병국 과장이 가족을 살해하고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하죠. 그러면서 형사와 관련 직원들을 한 명씩 면담하게 되는데요. 미래는 계속 모른다고 일관합니다.
전 잘 몰라요. 과장님하고 직접 일한 게 별로 없어서.
사실 이런 자세가 도움이 될 때가 있지 않아요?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laughs> 맞아요.
네.
또 당연히 성실한 것은 좋은데 이 무조건 성실하기만 해서도 힘들 수 있다는 거. 정규직으로 전환되기 위해서 모두가 다 퇴근한 후에도 홀로 야근을 했던 미래에게 회사 사람들이 건네는 얘기가 있는데요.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적당히 해, 적당히.
특히 선배 하영이 미래에게 던지는 대사는 회사 생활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죠.
자긴 너무 열심히 해. 그게 문제야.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너무 잘하려고 막 잘 보이려고 안달복달 하는 사람들 보면 저 사람은 뭐가 저렇게 자신감 없어서 저러나, 뭐가 모자라서 저렇게 안쓰럽게 구나 싶거든. 좀 없어 보인달까?
저 이 영화 보면서 좀 짠했던 장면이 첫 장면 중에 이 미래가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음,
근데 막 뛰어가. 미래는 무서운 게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게 아니라 지각하는 게 더 무서운 인턴이라서 그래요.
맞아요. 음.
음. 오늘의 최고다 오션, 엠지세대도 통하는 사회초년생으로 사는 법을 주제로 다양한 처세 영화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주제에 대한 기자 최정아의 무비 헤드라인은요. 눈치, 재치, 염치 중 제일 중요한 건 너의 값어치! 뿅!
유튜버 리드무비가 뽑은 최고의 프레임은 바로 이 장면입니다.
사람들 우리 보고 좋은 때다 좋을 때다 그러는데 피부가 좋다는 얘긴가. 분명히 힘들고 답답한데 어디 가서 얘기하면 배가 불렀다 그러고. 이야.
오늘 최고다 오션에서 소개한 영화들은 콘텐츠의 바다 오션에서
자신있게 맑게 무제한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아낌없이 보고 싶을 때, 가성비 좋은 콘텐츠 생활을 누리고 싶다면 다음 주에도 즐거운 영화 토크 매력 속에 빠져보셔!
이리 오션, 어서 오션, 킹덤 빠져보셔.